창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뻥 뚫어놨어요, 구멍을.
빛 때문에 하신 거예요?
이게 뭐야?
이 공간은요, 저희 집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 중에 하나인데요.
이게?
네.
이게 무슨 역할을 해요?
이게 단순하지만 <laughs>
이런 역할.
이런 역할?
저하고 이런 역할, 눈빛, 아이 컨택.
예.
아, 아이들이, 아, 이게 막혀 있으면 뭐
아.
네네.
하는지 모르는데, 아, 여기서
그냥 이렇게 돌아와야 되는데 여기서 한번 보는 거예요?
네. <laughs>
엄마, 밥 줘. 배고파.
그냥 놀이공간 같은 그런 건가요?
잠깐만 기다려.
엄마, 빨리
<laughs>
<laughs>
올라와, 나 심심해. 공부 좀 봐줘.
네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저희 집이 오목조목 하다 보니까 1층, 2층, 그래서 각자 생활 공간에 들어가다 보면은요, 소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딱 단절될 수도 있어요.
네. 네네. 소파가 있으니까.
여기서 앉아서 TV도 보고요.
아, 여기 또 앉아. 아직
야, 그래. 애들은 이런 거 하면
네.
작으니까 여기 앉아서.
좋아하죠.
네, 여기서 <laughs> 점프도 해요.
아,
<laughs>
아.
이거 자랑할 게 아니라 다치지 않아요, 이러면? 여기서 점프하면?
아니요, 애들은 다치면서 커야죠.
아, 그래요?
또 훌륭한 교육과정. 와, 이렇게 해서 올라가서 어? 이거 홍철 씨가 좋아하는 그런 공간 아니에요? 이거 숨어가지고 이렇게 노는 거?
다락방이야, 다락방. 오. 우와.
어릴 때는 이런 거 너무 좋아하잖아요.
아, 여기 입구가 있고.
왜 이렇게 숨어가지고 놀잖아요, 애기 때는 꼭.
그러네.
막 텐트 같은 거 쳐주면 그 안에서 놀고.
그래서 여기가 사실은 보일러실 창고 높이였어요.
네. 예.
이제 외부에 있는.
네.
아, 그러니까 지금 이 공간이.
네, 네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네. 여기가 보일러실구나, 밖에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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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예.
아, 그 봤잖아요. 이렇게 해놨던.
네, 거기가 높다 보니까 그래서 그 부분을 창고로 쓰고 싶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오셔서 보시고는 아, 창고로 쓰기엔 너무 아깝다. 그래서 아이들을 위해서 뭔가 하나 공간을 만들어 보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제안을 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이 공간이 그래서 탄생을 하게 됐어요.
근데 꽤 많이 와서 노는 것 같은데요?
그래, 매트리스 져가지고.
이제 저 구멍으로
가배놀이도 하고 여기도 또 볼 수가 있네요.
아, 저기 구멍이 또 있네.
네, 거실이 보여요.
야, 아이들이 이렇게 빼꼼하고 이렇게 훔쳐보듯이 보겠다.
네.
안전하면서도 개방감이 있어서 여기가 굉장히 좁을 수 있는데 공간이 답답하지가 않네요.
그쵸, 맞아요.